예, 이제는 이제 학생들이 응시, 시험에 응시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관리자 페이지 가서 어떤 식으로 응시를 할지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지금 시험 기간이 없죠. 지금 이 시험에 응시를 한번 해볼 건데, 어, 시험 기간 제한이 없죠, 지금. 그죠? 한번 바꿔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가 시월 십팔일이에요, 지금. 근데 제한 시험 기간을 이천구 년 시월 십칠일 어제까지, 어제부로 끝난 걸로 한번 설정해 볼게요. 뭐 시험 기간 없음을 체크 빼죠. 그러면 시험 기간이 나오죠. 이 기간 안에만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거죠. 요 시험에 응시 한번 해볼게요. 어, 루팡 있고, 일본어의 말하기 평가, 일본어의 말하기 평가 여기죠. 루팡이라는 아이디, 이 학생이 이 시험에 응시할 수 있겠네요. 같은 그룹이니까. 다른 그룹 학생들은 응시할 수 없어요. 루팡이었죠. 여기에 응시 한번 해볼게요. 학생 페이지 가서 루팡이라는 학생으로 로그인을 해서 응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출제된 시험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날짜가, 시험 기간이 지났죠. 어제까지였죠. 시험 기간이. 오늘이 시월 십팔일인데 시험 기간이 시월 십칠일 어제부로 끝난 거죠. 그래서 목록에서 안 보이는 거예요. 날짜 지났으니까 응시를 할 수 없는 거죠. 그죠? 자, 그럼 다시 관리자로 로그인해서 날짜를 오늘 십팔일이죠? 십팔일 오늘까지 보도록 시험에 응시할 수 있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응시 타입을 한 문제씩 응시하도록 할게요. 저장하기. 자, 시월 십팔일까지. 오늘이 시월 십팔일 오늘까지 주니까 응시를 할 수 있죠. 자, 가서 학생으로 로그인을 하면 나오죠, 이제. 그죠? 시험 제목을 클릭하면 응시를 바로 하는 겁니다. 클릭하면, 자, 설정을 한 문제씩 푸는 걸로 설정했죠. 이 시험을. 이렇게 일 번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처음에. 그래서 자, 아래 음원을 잘 듣고 화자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는 어디인지 알맞은 답을 고르시오. 좀 일본어 시험이죠.
위쪽에 보면 제한시간 오십 분으로 돼 있죠. 지금 시간이 계속 흘러가죠. 이십 초, 이십일 초, 이십이 초, 이십삼 초 이렇게 해서 이 여기 제한시간이 되기 일 분 전, 일 분 전 그러니까 사십구 분, 사십구 분이 딱 되면 경고창이 떠요. 뭐냐면 일 분 남았다. 빨리빨리 서둘러라 라고 경고 메시지가 떠요. 일 분 전에, 제한시간 끝나기 일 분 전에. 그리고 제한시간이 딱 되는 시간에 또 한 번 경고창이 떠서 시험이 끝난다, 끝났다, 손 떼라 이제 시험에서 그런 의미로 경고창이 뜨고 확인 버튼 누르면 그때까지 체크해, 체크하거나 뭐 파일 같은 경우 업로드 했다거나 주관식 같은 경우는 뭐 텍스트를 입력했다거나 그것들을 강제적으로 프로그램 상에서 답안지를 전송을 시키고 시험을 종료를 시킵니다. 그래서 제한 시간 전에 학생들이 문제를 풀어서 답안지를 전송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자분들은 학생들한테 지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풀어볼까요? 자, 일 번 아래 음원을 잘 듣고 화자가 하고자 하는 목적지가 어딘지 알맞은 답을 고르시오. 음원을 클릭하면 듣기 평가를 여러 번 듣는 건 아니죠. 한 번만 들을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검은 게 있고 좀 힘을 건 게 있어요. 그죠? 검은 거는 듣는 거, 힘을 건 거는 끄는 거죠. 음원을. 그리고 음원은 한 번밖에 들을 수 없어요. 볼까요?
プラザホテルまでどのくらいかかりますか？歩いてだいたいにじゅっぷんぐらいかかります。
자, 한번 누르니까 그 소리가 나, 음원이 나오고 없어졌죠. 듣기 버튼이 없어졌죠. 그죠? 끄기 버튼만 있죠. 이런 식으로 한 번밖에 들을 수가 없어요. 듣기 평가할 때 등록한 음원을. 자, 조금 전에 일본어가 나왔죠. 제가 녹음을 한 건데 목소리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나카무라상 같이 그냥, 예? 비열한 목소리 같아. 일본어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아무튼 오 번이 정답이죠. 그죠? 그 다음에 어, 여기 이제 문제를 체크한 다음에 저장 후 현재 페이지 그러면 저장 이 문제를 사, 오 번이라고 체크했으니까 정답을 오 번 체크한 걸로 저장하고 다시 이 페이지로 오는 거죠. 저장 후 다음 문제는 일 번 문제를 오 번으로 저장을 시키고 이 번 문제, 다음 문제니까 이 번 문제로 넘어가는 거죠. 한번 해볼까요? 저장 후 현재 위치 저장하고 다시 현재 위치로 오 번에 체크되어 있죠. 자, 이제는 저장 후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그러면 이걸 저장하고 이 번 문제가 되겠죠.
자, 이 번 문제. 그죠? 자, 지난번 문제 일 번 문제 저장되, 저장됐는지 확인 한번 해볼까요? Preview 눌러서 보면 일 번 문제로 갔죠? 그래서 오 번 체크돼 있죠. 자, 다음 문제 저장됐으니까 눌러도 되지만 눌러서 한번 가볼게요. 이 번 문제죠. 이렇게 버튼으로 preview 버튼, next 버튼 눌러서 문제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아래 질문을 잘 듣고 물음에 답하시오.
作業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くじに始まってろくじに終わります。
작업은 몇 시, 몇 시에서 몇 시까지입니까? 아홉 시에 시작해서 여섯 시에 끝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한자만 대충 알아도 대충 때려 맞출 수 있겠죠. 일본어가 그래서 쉬운 것 같아요. 뭐 쉽다, 쉽다는 게 뭐 그냥 하는 얘기지 진짜 쉬운 건 아니에요. <laughs> 아무튼 이 번 위의 음원과 지문 내용에서 작업을 체크하는 시간은 언제인지 숫자로만 쓰세요. 아홉 시 시작한다 그랬죠? 아홉 시. 저장 후 다음 문제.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풀어보죠. 이 음원과 지문 내용에서 끝나는 몇 시인가요? 여섯 시에 끝난다죠. 일본어로 속는 셈 치고 한번 가보는 건 어때요? 라고 녹음하여 파일을 업로드하세요. 자, 음, 녹음하는 게 나왔죠. 그죠? 자, 녹음 어떻게 하냐면 곰 플레이어 있죠? 녹음기 내리고, 자, 눌러요. 그래서 경로를 지정해요. 그래서 저장 누름과 동시에 녹음이 시작하는 거예요. 자, 녹음 시작합니다. 騙されたと思って行ってみたらどうでしょうか. 됐어요. 한번 들어볼까요?
자, 녹음 시작합니다. 騙されたと思って行ってみたらどうでしょうか。
됐죠? 이렇게 녹음 됐죠? 바로 이거를 등록을 하는 거죠, 이제. 아이고, 씨, 잘못 눌렀네. 직업병이라 수전증이 있어가지고 키보드만 맨날 치니까 이게 손이 막 떨려요, 가끔씩. 그래갖고 잘못 눌렀잖아, 이것도. 아, 또 헛소리 했네. 아, 아무튼. 자, 여기서 이거, 이거죠? 그래서, 그래서 저장 후, 아니, 다음 문제. 오 번 소리 나는 대로 읽으시오. 이거를 또 소리 나는 대로 읽으면 어디 갔냐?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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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녹음기. 자, 한번 해볼까요? 저장 누름과 동시에 녹음이 시작된다 그랬죠? 음, プラザホテルまでどのくらいかかりますか B. 歩いて大体にじゅっぷんぐらいかかります。 저장. 자, 이제 찾아보기 위해서 요거 했죠? 이 두 번째. 저장 후 다음.
음...
会社へはどのよう行きますか？じゅっぷん歩いてからバスで行きます。
バスで行きます. 버스죠. 버스를 バス라 그래요, 일본어로. 답안. 마지막, 마지막 문제니까 전체 답안지 적용해버리죠. 그래서 끝내죠. 자, 여기까지 일본어를, 아니 일본어를 시험을 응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우선, 우선 여기까지 하고요. 쉬었다가 다음 설명하죠.